오늘 이렇게 와서 얘기 들어보니까 뭐 고민들이 좀 비슷하신 것 같아요. 이제 두 채 넘어갈 때 겪는 고민들. 어떤 분은 내가 지금 잘 하고 있는지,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도 하시는 분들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여기 녹여내지 못했다면은 그 정보들을 이따가 큐 앤 에이 시간을 통해서 또 저희한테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늘 얘기를 해요. 그 부동산 투자를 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얼마나 이게 좋은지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안 좋은 점에 대해서는 굳이 얘기를 유튜브에서 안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또 이렇게 face to face로 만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서는 얘기하지 않는 안 좋은 점들도 얘기를 할 거고, 아까 두 개에서 세 개 넘는 뭐 고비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좀 편집되는 부분이, 이걸 나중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좀 편집되는 부분이 있더라도 좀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투자의 이제 단점이죠. 단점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할 건데, 매번 투자할 때마다 막대한 시드 머니가 필요하다, slash borrowing power가 필요하다. 이제 이게 가장 큰 단점이에요. 사실 주식 투자나 무슨 뭐 비즈니스 투자나 뭐 일, 이천 불, 몇만 불로 시작할 수 있는 투자들도 많은데, 부동산 투자는 그거를 훨씬 뛰어넘어서 극한의 인내력으로 내 시드를 모아야 되고, 하고 싶은 것들을 많이 참아내야 되고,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어떤 분은 뭐 일, 이 년 만에 모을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정말 오 년 이상 시드를 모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단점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근데 투자의 텀이 너무 길어요. 사실 뭐 부동산 살면서, 사면서 어 나는 뭐 이 년 후에 팔아야지, 뭐 주식처럼, 아니면 그 외에 뭐 어떤 투자 것처럼 뭐 나는 뭐 한 뭐 육 개월 후에 팔아야지, 아니면 뭐 오 년 후에 팔아야지 하는 게 별로 없잖아요. 근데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십 년 이상은 홀드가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많이 간다면 뭐 삼십 년까지도 홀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재미가 없어요. 사실 부동산 투자가 어느 순간까지는 <laughs> 재미가 전혀 없습니다. 내가 뭘, 나는 계속 사는 건 똑같은데 분명히 난 부동산이 몇 개가 있는데 왜 내 삶은 변하지가 않지? 약간 이런 생각도 많이 드실 거고. 네. 그 다음에 자산을 나눌 수가 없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뭐 주식은 예를 들어서 내가 십만 불어치를 샀다가 급한 돈이 필요하면 일만 불을 팔 수도 있죠. 예. 근데 이제 부동산은 그걸가 전혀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게 쪼갤 수가 없는 게 이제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고요. 근데 초반 수익률이 굉장히 적어요. 뭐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아, 정말 난 투자 잘했어, 부동산 정말 잘 샀어 해도 또이또이입니다. 정말 잘생긴 렌탈 일드가 육 퍼센트가 나오면 또이또이예요. 내가 repayment 현재 기준율로 내가 repay를 내 돈으로 안 해도 되는 게 육 퍼센트입니다. 근데 육 퍼센트짜리가 실질적으로 쉽지 않죠. 시드니에서는 더 불가능하잖아요. 보통 하우스 뭐 삼 퍼센트, 어, 저 더 이상 가는 이 퍼센트대 나오는 것들도 있고, 아파트 사서 잘 됐다 해봐야 뭐 사 점 오 퍼센트, 뭐 그 정도 뭐 오 퍼센트 이렇게 보는데, 초반에 모으는 것도 힘들었는데 사자마자 출혈이 막 생기기 시작해요. 부동산은. 이게 굉장히 어려운 점이죠.
그 다음에 이제 평생 한두 번 하는 거잖아요. 사실 뭐 여기 모임에 모이신 분들은 좀 특별하시고 좀 목표가 있으시고 이렇기 때문에 뭐 두 개 넘어갈 때, 세 개 넘어갈 때 고민을 하시지만은 주변 우리 돌아보면은 자가 있는 사람도 실질적으로 굉장히 적을, 적을 뿐더러 자가하고 투자 하나 있는 사람은 더더욱 없고요. 하나 넘어가는 사람은 정말 찾기 힘들어요. 그래서 아마 여기 많이 모였을 거예요. 외로워서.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아, 나 고민이야. 내 두 번째 집이 마이너스야. 그러면은 쌍욕 먹어요. 요새는. 정말로요. 그죠? 지금 오늘 제가 오면서 심심해서 이렇게 봤는데 유튜브에 이런 뉴스가 떴어요. 어느 틱토커가 뉴사우스웨일스 중국 틱토커인데 지바겐을 끌고 이제 마세리스에서 지바겐을 끌고 가는데 이제 잡힌 거죠, 기자한테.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부자가 될 수 있는지 piece of advice를 해주세요 라고 하니까 그 중국 사람이 제가 봤을 때는 학생은 아니에요. 나이대가 얼굴이. 근데 이제 또 호주 분들 입장에선 동양 사람은 다 젊어 보인다 이렇게 하니까 싸잡아서 한 것 같은데 keep buying property 라면서 그 얘기를 하고 이제 갔어요. 근데 그걸로 이제 뉴스에 이게 실린 거예요. 오늘 뉴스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 rental crisis가 오고 렌탈하는 사람들은 다 똑같잖아요. 솔직히. 누구 손가락질해요? Property owner들 손가락질 하잖아요. 투자자들 다 니들 때문에 지금 집값 오르는 거야 라는 말도 안 되는 근본 없는 주장을 시전하잖아요. 늘. 그죠? 노동당이랑 같이 손잡고. 뭐 여기서 뭐 편파하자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어 그런 piece, 저는 그거 보고 어, 맞네. 잘 딱 중요 포인트를 얘기를 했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항상 댓글을, 보-, 댓글들을 보거든요. 뉴스로 올라오면 저는 이제 그 댓글을 항상 봐요. 그 이유는 이제 그 뭐라 하냐, 그 인간 지표를 보기 위해서 댓글을 보는지 다 영어 이제 호주 분들 댓글인데 뭐 어, rich parents를 만나서 뭐 실버 스푼이다, 뭐, 어, 너 같은 뭐 go back to 어, 차이나부터 시작해서 니네들 때문에 <laughs> 호주 property가 이따구로 된 거다, 뭐 말이 많죠. 근데 우리가 사실은 잘못 까딱하면 그렇게 되거든요, 주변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모임에 나오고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할 얘기가 할 데가 여기밖에 없잖아요. 어, 나 어떻게 하면 세 번째 집 살지 모르겠어요. 길 가다 뺨 맞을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한두 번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잘하고 싶은데 뭐 배울 데가 없는 거예요. 저도 옛날에 투자할 때 호, 호주 서점에 있는 부동산 관련 책을 다 읽었어요, 사서. 다 읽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가장 큰 문제는 그분이 쓴 그 시기와 지금 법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apply가 안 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있더라고요. 네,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뭐 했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뭐 렌트 시 손해가 많이 날 수가 있어요. 뭐 집을 trash 만들어 놓고 간다든가 렌트비를 어 뭐 잘 안 낸다든가, 그죠? 그 다음에 유지 비용, 뭐 여기서 뭐 보통 이제 시드니 분들은 아무래도 좀 이렇게 새 집들을 많이 구매를 하시지만은 어, 좀 올드 하우스들, 뭐 이십 년 플러스 된 산, 진, 그런 집들을 사시는 분들은요, 그거 고치다가 한 세월 가요. 한 세월. 뭐 요거 뭐 에어컨 뭐 한 칠천 불 들여서 에어컨 뭐 두 개, 세 개 달아주고 나서 바로 오븐 나가고, 그죠? 오븐 <laughs> 고쳐주고 나면 좀 이따가 물 새고, 그죠? 계속 ongoing cost가 발생되는 게 부동산 투자를 하는 우리들의 가장 큰 어려운 점들이에요. 가장 큰 단점들인데, 오늘은 이거를 하나하나 어떻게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물론 정확한 솔루션은 안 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좀 적어봤습니다. 시드 머니, 뭐 slash borrowing power라고 할게요. 이제 시드 머니를 모으는 방법을 사실은 극대화를 우리는 시켜야 됩니다. 저는 그거를 사업으로 극대화를 시켰어요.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주식으로 극대화를 시킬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뭐 그 외에 어떤 다른 투자처로 극대화를 시킬 수 있어요. 뭐 제가 뭐 늘 하는 얘기지만은 부동산은 양쪽 바퀴가 같이 돌아가야 돼요. 하나는 나의 borrowing power고요. 하나는 equity예요. 아무리 내가 equity가 오른 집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도 은행에 가서 내가 어, 나 돈 빌려주세요. 나 이만큼의 equity가 있어요. 라고 해도, 아니면 내가 캐시로 몇 밀리언이 지금 내 saving에 있어요. 라고 해도 내가 borrowing capacity가 안 되면 절대 안 빌려주거든요, 호주는. 그러니까 안전한 거예요, 부동산이. 호주 부동산 시장이. 그런 사람들한테 빌려주는 게 미국하고 한국이기 때문에 부동산이 잘못하면은 와장창창 깨지는 게 그런 이유예요. 근데 호주는 안 빌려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양날의 검이긴 해요. 우리가 빌리기가 힘들지만 또 반대로 호주, 호주 부동산은 굉장히 탄탄하다는 거를 또, 또 알려주는 지표죠, 그게. 근데 어찌됐든 간에 내가 시드를 모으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면 안 돼요. 그게 뭐가 됐든 세컨 잡이 됐든 서드 잡이 됐든 사업이 됐든 뭐가 됐든 요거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특히나 이제 내가 세 개를 넘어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를 계속 늘려나가고 싶다면 이거는 사실은 피해나갈 수 없는 운명이에요. 어, 그 다음에 레버리지 효과 부동산이 많아질수록 equity를 사용하자. 이건 이제 borrowing capacity랑 조금 연결을 지어서 말해 볼게요. 이거는 여기서는, 여기서부터 유튜브에 나갈 수가 없는 얘기들인데, 늘 유튜브에서 말하는 게, 어, 은행이 보고 싶은 것만 보여주면 되거든요, 사실은. 풀타임으로 일하시면서 파트타임으로 이십 시간까지 허용이 됩니다. 론을 빌려줄 때는. 그래서 내가 지금 뭐 사십 시간 일하시잖아요. 그리고 이십 시간을 payslip, 아, 한 육, 한 삼, 사 개월치만 어디서 그동안만 내가 좀 열심히 일하면 그것까지는 연봉으로 쳐줘요, 나를. 그렇게 하셔도 되는 거고요. 어, 좀 그런 것들이 방법이 지금도 있고요. 제가 장담하는데 앞으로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잘 사용을 하시고 되면 이제 레버리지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제가 늘 얘기했던.
빚은 최대한 갚지 마는 게 좋아요. 저는 아직도 부동산을 두 채 이상 갖고 계신 분들도 내 자가는 갚아야지라고 고전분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도 그래요. 저희 와이프도 그래요. 저희 와이프도 저한테 여보, 우리 지금 사는 집은 갚자. 뭐 완전 내가 좀 마음이 불안해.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뭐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내가 이 집을 갚으면 내가 한 달에 이제 제가 모기지가 한 만 불이 좀 넘게 나와요. 제 집이. 근데 이제 내가 이 집을 갚으면 내가 한 달에 만 불을 세이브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돈으로 내가 딴 거를 사서 만 불을 여기서 백 퍼센트 수익을 <laughs> 내가 이걸 론 없이 산다면 백, 만 불 이상이 나와서 여기에 그대로 갚아진다면 그게 똑같은 게 아닐까? 근데 전자는 내 집이 갚아져, 갚아진다는 거고 후자는 결과론적으로 내 돈이 안 나가는 건 똑같은데 난 집이 한 채, 우리는 집이 한 채 더 생기는 거야 라고 예를 들어서 말을 한다면 와이프는 이제 들어보고 어 그러면은 후자가 더 나을 수도 있겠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이거는 성향의 차이일 수도 있어요. 내가 얼마나 이 자본주의를 이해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이거의 과감성은 사실은 달라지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어떤 집도 principal을 갚지 않아요. 제 집을 포함해서. 왜냐하면은 어차피 인플레이션 오고 또 interest 오늘 올랐잖아요. 영 점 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Repayment가 더 많아지죠. 그러면 사람들이 렌트비를 더 올리겠죠. 그럼 나의 수익률은 더 좋아지겠죠. 물론 저희, 저는 이제 사는 집들이 좀 연수가 되는 집들이 있어서 거의 다 포지티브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갚는데 어려움은 없지만 이게 설령 내가 포지티브가 좀 준다고 하더라도 렌트비를 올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인플레이션은 잡을 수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인플레이션 도대체 언제 떨어져요? 라고 하지만 자본주의의 다른 이름이 인플레이션이기 때문에 절대 떨어질 수 없습니다. 그냥 어느 정도 좀 속도를 늦추기 위한 정부의 한 가지 방침이라고 생각을 해요. 포지티브한 렌트는 borrowing capacity를 늘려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새 많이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Negative gearing을 이용해서 포지티브, 말도 말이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그, 그게 있어요. 네거티브, 네, 마케팅 툴인데 네거티브를 이용한 포지티브 전략. 그래서 뭐 회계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아시고 뭐 이거 아시, 아실 거예요. 내 세금을, 물론 맞죠. 내 세금을 줄이니까. 저도 아까 이따가 그 얘기를 할 건데 그게 목적이 되면 근데 안 돼요. 어느 정도 후에는 한 삼, 사 년, 많이 걸려도 오 년 후에는 무조건 break even이 가야 돼, 내 property는. 아니면 잘못 산 거예요. 제가, 저는 그렇게 기준점을 잡거든요. 아무리 마이너스래, 내가 아무리 처음에 마이너스래도 오 년 후에 이게 내추럴하게 포지티브가 안 되면 그건 잘못 산 거예요. 그죠?
어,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는 borrowing capacity가 내 다 되는 거예요. 은행 입장에서 보, 보기에는 제가 제 자가 하나 빼놓고는 저한테 돈을 안 빌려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난 돈이 집을 한 채도 없는 사람이랑 똑같은 상태거든요. 그잖아요. 나가는 돈이 없으니까. 결국 은행은 마이너스는 플러스를 봐요. 네가 몇 개 있어? 네가 집이 몇 채야? 어디 있어? Suburb가 어디야? 방은 몇 개? 아무 신경 안 써요. 너 얼마 나가 얼마 들어와. 딱 요것만 보거든요.